이렇게 하지 마시고, 에? 물론 이렇게 해도 되지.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4에서 2를 빼라. 이게 4 더하기 3분의 1이지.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이게 쉽게 4에서 2 빼면 2고, 이건 12분의 1 이렇게 풀 수 있는 거를 왜 고생을 하냐 말이죠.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한 거예요. 대분수라는 건 4하고 3분의 1의 합이란 말이에요. 에? 무조건 대분수로 바꾸는 습관을 버리시라. 에? 그러면은 어드밴스 안 나온다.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는 걸 고생을 했단 말이야. 에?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4 빼기 2 플러스 2하고 2는 마이너스 지워지는 거고 4를 이제 옆으로 살짝 붙여놓고 35분의 7 마이너스 5 플러스 1 이렇게 하란 말이야. 에? 35분의 3이 나오고 이렇게 쉬운 거를 이렇게 다 대분수로 바꾸는, 에? 고질적인 악습이 있네. 악습. 응? 그러지? 그래서 첨삭이 필요한 겁니다. 한 겁니다. 몇으로 나눠? 12로 나눠봐. 이렇게. 답은 다 맞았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 이 말이지. 6에서 2 빼봐 얼마? 4지. 4 더하기 9는 13. 기본으로 깔아놓고 16으로 한 다음에 2-4 이렇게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실력이 늘고 성적이 오르는 거예요. 응? 그냥 답만 맞으면 동그라미 쳐주지 말고 <clears throat> 계산해 볼게. 208이구만. 208. 답이 틀렸구만. 응? 2-4 플러스 3이잖아. 지금 11이잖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걸 어렵게 했다 이거야. 전부 다 이거 생각 안 하고 머리 안 썼다는 얘기지. 7-2 플러스 응? 8이지 8. 8 깔아주고 16분의 4 마이너스 다시 연습하세요. 예. 노하우를 배워야 되는 거야 이렇게. 너무 어렵게 계산했다 이거야. 16에 8, 6에 48 130. 응? 133인데도 틀렸잖아. 그러니까 과정이 복잡하게 여러 가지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실수가 유발된다. 4로 약분하지 처음부터. 응? 처음부터 4로 하면 얼마나 좋았어.